노란색 페인트를 방불케 하는 오수가 인천 앞바다로 흘러들고 있습니다. 특히 이곳은 저어새를 비롯한 멸종 위기종이 서식하는 곳이라 우려는 더 큽니다. 이형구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하수관에서 노란색 물이 쏟아져 나옵니다. 물이 고인 웅덩이는 마치 노란색 페인트를 풀어놓은 듯 순식간에 황금색으로 변합니다. 물 위에는 기름기와 거품이 둥둥 떠 있습니다. 노란색 액체 방류가 줄어들자 물속의 슬러지가 눈에 들어옵니다. 미세한 입자의 이 슬러지는 웅덩이 전체에 가득합니다. 어디선가 이렇게 슬러지가 섞인 황토색물이 흘러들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 바다로 그대로 흘러들고 있다는 겁니다. 돌에는 노란색 퇴적물이 쌓였습니다. 물길이 좁고 낙차가 있어 유속이 빠른 곳도 예외가 없습니다. 노란색 겉면을 긁어내자 빨간색 퇴적층이 발견됩니다. 오래전부터 이런 상황이 반복된 걸로 추정됩니다. 원인 미상의 오물이 흘러드는 갯벌엔 저어새와 두루미 등 멸종위기종 조류들이 먹이 활동을 하는 곳입니다.
탁한 붉은색, 그다음에 누런색, 그다음에 물 위에 기름띠까지 지금 보이는 물질들이 지금 갯벌로 흘러들고 있습니다. 뭐 또 이 물질들이 어떤 물질들인지는 저 정확하게 분석을 해봐야 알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갯벌 생태계에는 상당히 악영향을 끼칠 걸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관할 구청이 설치한 씨씨티비가 가동되고 있지만 한 번도 적발되진 않았습니다. 취재가 시작되자 현장 점검에 나선 중구청은 의심되는 현장을 방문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단 확인만 했고 내일 정도 직원 오면은 같이 해가지고 사업장 한번 안에 들어가 보려고요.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어떤 공장에서 나온 건지 좀 확인을 해야 돼서.
인천 녹색연합은 물과 슬러지, 그리고 돌에 붙은 퇴적물 등 세 가지 시료를 채취했습니다. 정밀 분석을 의뢰해 유해성을 알아봄과 동시에 어디서 흘러들었는지 역추적한다는 구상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영구입니다.